자, 유제 5번. 자, 1번 보면 1 더하기 x 세제곱. 아, 전체 세제곱이네. 그 다음 2-x의 4제곱. 우리 여기에서 이제 x의 계수를 구하는 건데, 이거 전개하셔도 괜찮고, 만약에 내가 전개를 안 할 거고 그냥 찾는다고 했을 때 분류를 좀 하셔서 앞에 거에서 무슨 항이면? 상수항이면 여기 옆에 거에서는 1차항을 찾으시면 되는 거고, 자, 두 번째, 여기에서 1차항이면 이 옆에서 무슨 항을 찾으면 돼? 상수항을 찾으시면 되겠지? 그지? 자, 그러면 봐봐. 여기서 상수항은 3C0야. 요 x를 0번 선택하면 되잖아. 그리고 2를 3번 선택하면 된다고. 이렇게. 자, 그 다음 여기서 1차항은 여기 마이너스 x를 한 번 선택해야 되지. 4C1에 2의 세제곱에 마이너스 x를 한 번 이렇게 선택해주면 되는 거야. 자, 여기까지 이해가? 응? 자, 해서 요거 계산을 해주면, 자, 계수만 봐. 요거 어차피 1이잖아. 그치? 이거 4고 얘가 뭐야? 8이지. 그러면 4, 8, 32 앞에 뭐가 있어? 마이너스가 있죠? 이해 갔니? 응? 자, 그 다음. 자, 여기서 이제 1차항은 x를 한 번 선택하면 되니까 31. 그 다음 x가 되겠지. 그 다음 1의 제곱은 어차피, 그지? 아, 그래. 1제곱도 써줄까? 자, 곱하기. 자, 요거는 여기는 상수항이니까 요 마이너스 x를 0번 선택하면 돼. 자, 그러면 2의 4제곱 마이너스 x의 0제곱. 자, 이거 계산해보면 요게 3이란 말이야. 자, 그 다음 요거는 1이고 얘가 16이지. 그 다음 요것도 어차피 1이야. 어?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얼마지? 16x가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 얼마야? 이거 곱하면 48? 이해가? 자, 그러면 따라서 얘랑 얘 두 개 더해주면 되니까 x의 계수는 얼마니? 16이 되나? 됐지? 응? 자, 2번 할게, 2번. 1번 됐지?
네.
자, 2번. 자, 2번 하면 x제곱 마이너스 x.
자, 이거는 이미 전개가 되어 있잖아. 자, 이것도 그러면 두 개로 나눠서 여기서 x제곱의 항이면 지금 우리가 찾는 게 x제곱의 항이니까 여기는 무슨 항이 나와야 돼? 상수항이 나와야 되는 거고, 두 번째 여기 1차 항이면 앞에서 여기가 1차면 여기도 몇 차가 나와야 돼? 1차가 나와야 돼. 이렇게 분류를 해주고, 자, 여기 2차 항은 그냥 x제곱이죠. 자, 이거 x하고 마이너스 x분의 1을 자, 5번 중에 몇 번 몇 번 선택해야 이제 여기가 상수항이 나올까를 판단해야 되는데, 야, 얘랑 얘랑 절대로 요 홀수번으로 쪼개갖고 상수항 나올 수 없잖아. 요거를 2, 3으로 쪼갠다고 해서 상수항이 안 나오고, 또는 3하고 2로 쪼갠다고 해서 상수항이 안 나오잖아. 그럼 여기서는 상수항이 나올 수 있니 없니? 없지. 그래서 1번 같은 경우는 아예 불가능한 거야. 그러니까 1번 같은 경우는 아예 생각도 안 해도 돼. 이런 경우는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두 번째 경우만 생각하면 되겠지, 그지? 자, 그러면 여기 자, 1차가 지금 마이너스 x잖아요. 그지? 자, 그리고 여기서도 이제 1차를 하면 돼. 자, 그러면 여기 x가 있고 마이너스 x분의 1인데 1차가 나오기 위해서는 당연히 여기가 3번이고 여기가 몇 번? 2번이면 되겠지, 그지? 그래야 1차항이 나오겠지, 그지? 여기 x세제곱, 요거는 x제곱분의 1 될 테니까. 자, 그러면 뭐라고 쓰면 돼, 여기? 5C 2라고 쓰면 되겠죠. 5번 중에 여기가 2번. 그지? 작은 거 기준으로 그냥 쓰는 게 낫겠지. 자, 그러면 요거 계수만 보면 마이너스 1이고, 자, 요것도 계수만 보면 요거 어차피 플러스 되니까 요거 얼마야? 10이거든? 그지? 그래서 x 제곱이 될 거야. 그럼 마이너스 10x 제곱이니까, 자, 따라서 정답이 얼마? 마이너스 10이 되겠지? 이해 갔지?